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유쾌한 신선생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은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라이브 커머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건 무엇이냐? 예전에 우리가 물건을 직접 구입을 하러 백화점이나 상점에 가서 물건을 보고 소재를 만지고 구입을 했다면 요새는 세상이 달라졌죠. 직접 내가 매장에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라이브 커머스라는 방송을 통해서 어떤 티몬이라던가 네이버 셀렉티브라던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대신 어, 호스트가 설명을 해주면은 내가 이게 마음에 든다 라고 하면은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고 이런 걸 말하는 거지요. 솔직히 라이브 커머스가 나오기 전부터요, 홈쇼핑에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했죠. 홈쇼핑의 쇼핑 호스트, 쇼호스트들이 직접 물건을 소개를 하죠. 영상 안에서. 그런데 그 홈쇼핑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열려 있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연령이 많아도 적어도 뭐 너무 어리면 좀 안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내가 이 상품이 마음에 든다, 이걸 좀 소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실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판매자들, 내가 정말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인데 이것을 내가 직접 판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라이브 커머스를 활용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또 많은 분들에게 열려있는 것이기도 한 게 라이브 커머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잘할 수 있나 이걸 알려드릴 겁니다. 어, 여러분 먼저요, 상품을 여러분들이 선정을 할 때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은, 저도 요 근래 뭐 이메일이나 제 연락처로 많은 분들이 라이브 커머스 의뢰를 해요. 저 또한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런데 아무 상품이나 저는 팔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아무 상품이라는 건 없겠죠. 무조건 뭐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 자체는 그 상품에 대해서 뭐 자신감이 있고 뭔가 나는 할 수 있다, 소비자들한테 좋은 거를 줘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진행을 하시긴 하겠지만은, 호스트가 생각을 할 때요, 이 상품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겠구나, 혹은 어, 이 판매자 측에서 이것들을 주문해서 호스트한테 말을 좀 해주세요라고 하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꼭 해야만 한다, 그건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내가 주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메일로 많은 정보들을 얻어요. 이메일로 뭐 식품, 의상, 뭐 여러 가지 뭐 전자, 가전, 다양한 것들을 구성안을 받아보는데 음, 저도 개인적으로 아, 이 상품 자체가 좀 가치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 선정을 하기 때문에 호스트가 되고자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도 내 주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 마음 안에서 울림을 주는 것, 내가 아, 이거는 정말 별론데 라고 해서 선전을 하고 소개를 한다면은 고객들이 다 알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는 내가 정말 이 상품의 가치를 두고 있느냐, 그것들을 판가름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상품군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예를 들어서 어, 조금 전에도 제가 말했다시피 음식, 음식 안에서도 뭐 중식, 일식, 양식도 있고요. 의상도요. 주부 대상의 의상, 아가씨들의 대상, 또 골프웨어도 있고요. 정장도 있고요. 다양해요. 또 뭐가 있을까? 핸드폰도요. 휴대폰도요. 기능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렇죠. 화장품도 주름성, 뭐 미백 기능성, 뭐 다양하게 있지요. 선크림도요. 뭔가 화학적으로 만든 것인지 물리적으로 만든 것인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호스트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진행을 할 때는 첫 번째, 상품군을 쫙 살펴보고 내 마음을 울리는가, 그것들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상품군의 목차를 딱 봤을 때 이것들은 정말 어떤 기능이 있다, 이것들은 어떤 게 좋다라는 것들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진정성을 갖고 고객들한테 영상 안에서 충분히 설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무엇이든지 상품을 판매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외관부터 들어갑니다. 외관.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음, 지금 제 앞에 이게 있어요. 이게 공차인데 제가 오늘 민트, 민트 스무디 요거를 한 잔을 마셨어요. 이거 절대 피피엘 아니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제 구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요즘에 대해서 요즘이야 정말 조금 꾸준히 올리기는 하는데 구독자가 많은 데에서는 뭐 사람들이 이거 피피엘 아니냐 뭐 이렇게 간접 광고 아니냐 이럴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고요. 일단 음, 여러분 이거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공차를 설명을 한다. 공차를 드셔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외관이라고 한다면은요, 이 외부부터 얘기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 공차 맛있어요 그게 아니라 디자인이라던가 어떤 공차의 유래라던가, 그쵸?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로 들어가는 거죠. 내부. 그러면은 제가 오늘 민트라고 했잖아요. 민트. 그럼 민트 초코를 마셨는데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민트에 마셨을 때 장점, 장점, 그리고 민트 초코, 초코가 들어가서 어떻다, 요런 것들을 좀 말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서 먹었을 때 어떤 맛이라는 거, 이런 거는 반드시 또 표현을 해줘야겠죠. 어, 호스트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라고 하면 그 어느 누가 이거를 믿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앞에 있는 공차를 예로 들었는데요. 음식 식품군과 의상과 미용과 가전과 뭐 자파의 스피치를 하는 스타일, 상품을 판매하는 스타일이 아예 달라요. 그래서 뭔가 표현력을 더 부각시켜야 된다는 것은 음식, 음식을 먹었을 때 의성어, 의태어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경을 써 주셔야 되시는 거고, 미용이나 어떤 여성들을 타겟층으로 하는 것은 어때요? 어떤 효과가 있더라. 그랬더니 제가 어떻더라. 뭘 발라봤더니 어떻더라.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가전 같은 경우에는 팩트 중심으로, 예전에 몇만 화소였는데 지금은 몇만 화소가 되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겠고, 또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것도 먹고 났더니 제가 힘이 정말 어떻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근거 없는 이야기는 하면 안 되겠죠. 내가 정말 느껴서 했던 것들을 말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제가 호스트에 한번 지원하고 싶어요. 라이브 커머스에 도전하고 싶어요 한다고 한다면은 그냥 여러분 사세요, 좋아요 이렇게만 해서는 설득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진심으로 느껴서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설명을 해야 된다. 이거를 설명을 또 다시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우러나서 설명을 해야 한다. 결론은 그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엇보다는 자기가 본인이 직접 체험하고 느껴보고 이런 것들을 스토리텔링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오늘은 라이브 커머스에 도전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에게 라이브 커머스 의뢰를 하시는 분들은 제 이메일 주소 그리고 모바일 폰, 핸드폰 주소를, 핸드폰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로 좀 연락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이 제품군 해주세요 라는 것보다는 기업의 소개라던가 혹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매출을 꿈꾼다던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말을 많이 해주세요. 부각시키고 싶은 것들도 좀 자세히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컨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어떤 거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은 오늘은 호스트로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습을 한번 해볼까요? 실습을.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실습은 뭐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기대를 한번 해보시고, 제가 라이브 커머스 하는 것들을 토대로, 예시를 보여주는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도 좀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꽤 기네요. 한 구 분, 십 분? 네, 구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네, 유쾌한 신선생 신유아였습니다.